공부 한번 하면 좋겠어. 어? 선생님! 저 시험 결과 나왔죠?
김기현, 점수 좀 봐라, 점수 좀 봐. 십팔 점이 뭐야, 십팔 점이.
선생님 잘못 채점한.
너 공부를 한 거야?
선생님, 저 이번 시험 진짜 안 졸고 열심히 했어요.
맨날 잠만 자는데 뭘 열심히 해?
이번 진짜 안.
넌 경고야. 다음에 시험 이렇게 봐봐.
아, 선생님. 저 열심히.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아니, 여러분, 저 이번에 과학시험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친구들이, 예? 피씨방 가고 노래방 갈 때 저 혼자 도서관 가서 과학 공부 진짜 열심히 했다고요. 근데 십팔 점? 십팔 점이 말이 돼? 이게 뭐냐고. 짜증나 죽겠어. 아니, 이러면서 또 엄마한테 어떻게 말할 건데. 아. 수엘립의 분탄질산 너무 어려워. 과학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 시험에 나온 데서 안 외울 순 없고 과학을 너가 좀 알려줬으면 해.
야, 내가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
어, 알, 알겠어.
물질 이름은 기본 성분 원소 확인하는 방법 원분자 반선 스펙트럼 물질을 이루는 의성 원자 원자는 원자가 전자 켜져 있어. 워 셀 그래서 그래서 아인슈타인 유학 칼칼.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이제 너네 이용을
이제 너네 이런 대비했어. 분자는 독립된 입자로 존재하여 물질의 성질 내는 가장 작은 입자 전하를 입자 이온이라고 하지. 이제 내가 한번 문제 한번 내볼 테니까 잘 들어.
알겠어? 물질의 기본 성분 잘 모르겠는데.
원소 원자 원자는 원자 입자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
두 번째 입자지.
분자 이온 이온은 전자를 전하 얻어서 이루어져 하지.
전체 입자. 양이온과 음이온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물질 앙금.
앙금이 생성될 때 생기는 반응을 앙금생성 반응이라고 하지.
두엘립의 붕탄질산 이제 알겠어. 나는야 이제부터 과학 마스터. 과학은 어려운 줄만 알았는데 설명을 듣고 나니
쉽고 재밌네.
물질의 기본 성분 원자입장 원자로
원소 원자 물질을 구성하는 대사지 분자 이온 이온은 정자를 더 나아져서 이루어졌지.
두 번째 분자지 전자일자. 아, 하나님 이번에 진짜 시험 잘 보내주세요. 아,
기현아, 이걸 백 점이야!
어, 누나. 와, 진짜. 여러분, 저 이번에 과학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드디어 과학 백 점 맞았어요.
네, 우리 기도팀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